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비트코인으로 많은 사람들이 코인판에 빠져 살던 때를 기억하시나요? 코인 열풍은 단지 남들 일이 아니었어요. 코인에 빠져버린 시어머니와 둘째 동서와의 말도 못할 갈등을 겪은 사연을 말해볼까 해요. 어릴 때부터 딱히 도전의식도 욕심도 없이 중간만 가자는 삶의 신조대로 정말 평범한 삶을 살아온 저는 공부도 남들만큼 하고 노는 것도 남들만큼. 참 누가 보면 심심 그 자체의 아이였죠. 직업을 선택할 때도 누가 봐도 가장 무난한 공무원이 된 것도 다 그런 성격 때문이었어요. 물론 공무원이 되려고 했을 때는 공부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눈에 띄는 것도 별로 좋아하지 않고 어쩌면 소심하기도 한 제가 유일하게 적극적으로 즐기는 취미생활이 있었는데 바로 스킨스쿠버였어요. 남들이 보면 네가? 소리를 들을 정도로 어울리지 않는 취미생활이었지만 바닷속에 들어가면 뭔가 마음도 편안해지고 해방감도 얻을 수 있어서 스무 살 때부터 즐겨오던 취미였거든요. 공무원 생활하면서도 꾸준히 스쿠버 동호회 활동도 열심히 했는데 그곳에서 신입회원으로 들어온 한 남자를 만나게 되었어요. 신입회원으로 소개받은 그는 훤칠한 키에 떡 벌어진 어깨, 뭐 어떤 여자가 봐도 호감을 가질 만한 훈남이었고 동호회 많은 여자 회원의 관심을 한몸에 받는 사람이었어요. 그의 주변에는 항상 많은 사람이 모였고 신입회원임에도 불구하고 이미 동호회에 들어온 지 오래된 사람처럼 잘 어울렸어요. 동호회에서는 두 달에 한 번씩 바다 청소도 하고 스쿠버 다이빙도 즐기는 모임을 속초에서 가졌어요. 그도 가입 후 처음으로 바다로 나오게 되었는데 당연히 초보일 거라고 생각했던 그는 저보다도 훨씬 능숙하게 바다를 누볐고 그 모습에 다른 회원들도 놀라는 눈치였어요. 그렇게 시작된 바다 청소 다이빙은 바닷속 아름다운 풍경도 보면서 바다 쓰레기 청소도 할 수 있어요. 저희 다이버들에게는 취미생활을 하면서 봉사활동도 할 수 있는 시간이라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합니다. 그 남자와 파트너로 함께 들어가게 된 바다에서 욕심이 과했던 걸까요? 바닷속 풍경에 빠져 그에 올라가라는 신호를 보지 못한 저는 순간 어지러움을 느끼게 되면서 급격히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었어요. 처음 경험해보는 잠수병에 놀라긴 했지만 약간의 어지러움만 있을 뿐 큰 이상은 없어 배 위에서 누워 있었어요. 제 파트너였던 그는 저에게 본인 이야기를 들려주더라고요. 본인도 삼 년 전 스킨스쿠버 하다 잠수병 때문에 크게 고생했다며 정말 천만다행이라며 파트너였던 본인이 제대로 신호하지 못해 벌어진 일이라고 사과했어요. 주변의 많은 사람들로 인해 대화 한번 제대로 못했던 저희가 예상치 못한 사고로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게 되면서 서로에 대해 조금은 알게 되었어요. 그 역시 저와 같은 공무원이었던 겁니다. 그 부분도 동질감을 가지게 됐죠.
공통된 취미생활로 자연스럽게 만남이 잦아졌고 혈기왕성한 젊은 남녀의 잦은 만남은 곧 결실을 이루게 됐어요. 저와는 조금은 다른 성향을 가졌던 그에게 끌렸던 저는 어디서 용기가 났던 건지 고백했거든요. 저희는 사귀게 되었고 육 개월간의 짧은 연애 끝에 결혼하게 됐어요. 삼형제 중 첫째였던 남편이 결혼을 조금 늦게 해서 저는 결혼과 동시에 두 명의 동서를 얻게 되었는데 가장주부였던 동서들은 결혼 후에도 일하고 있는 저를 부러워했고 저는 시어머니의 사랑도 한 몸에 받았어요. 저 역시 맏며느리이자 손윗동서로서 최선을 다하다 보니 동서들과 같이 여행도 갈 정도로 좋은 관계를 유지했어요. 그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렇게 시간은 흘렀고 결혼 오 년 차였던 어느 설날 오랜만에 온 가족이 다 모여 앉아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누는데 둘째 동서는 요즘 핫한 투자가 있다며 가족들에게 소개하더라고요. 그때까지만 해도 그 이야기가 어떤 파급 효과를 몰고 올지는 생각도 못했어요. 사실 저는 일확천금이란 건 허황된 생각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온지라 동서의 말을 흘려들었었거든요. 그 후 대한민국은 비트코인 투자 열풍이 불게 되면서 뉴스는 온통 코인 이야기로 도배되고 인생 역전을 꿈꾸는 사람들의 코인에 대한 투자들이 이어졌어요. 그리고 그의 수혜자가 저희 집에도 있었는데 바로 설에 투자를 권유했던 둘째 도련님네였어요. 연초에 사둔 비트코인이 급격하게 오르면서 상당히 큰 돈을 벌게 됐던 거죠. 역시 돈이 최고인가요? 가족 모임에서 만나게 된 둘째 동서의 모습은 그야말로 완전 다른 사람이 되어서 나타났습니다. 명품 가방, 명품 옷, 명품 신발. 온몸에 수백원 두른 듯한 모습이었고 바뀐 옷차림만큼이나 저에 대한 태도도 많이 달라졌어요. 동서, 오랜만이야. 보기 좋아졌다. 투자한 거 많이 올랐다면서 축하해. 형님, 뭐 얼마 벌지도 못했어요. 앞으로 훨씬 더 많이 벌 텐데 형님도 이 기회에 한번 사봐요. 아니, 난 이런 거 투자하는 거 무서워서 난 그냥 구경이나 할게. 역시 공무원이야. 뭐 그러시던가요. 역시 공무원? 이건 무슨 말인지 항상 저에게 싹싹하게 굴던 둘째 동서는 뭔가 모르게 달라졌고 시어머니 역시 돈 많은 둘째 며느리를 감싸고 도셨는데 첫째야, 너도 둘째 좀 본받아서 투자도 하고 그래야지. 공무원 월급 그거 얼마나 된다고 모아서 뭘 할 수 있겠니? 자고로 재테크를 잘해야 부자가 될 수 있단다. 우리 둘째처럼. 둘째 동서의 무용담에 시아버지께서도 본인 퇴직금까지 투자하게 되었죠. 투자는 본인들의 선택이지만 너무 위험해 보이는 이 투자가 걱정이 되었어요. 제 걱정과 달리 비트코인은 하늘 높은 줄 모르고 치솟았고 둘째 동서네는 건물을 산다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큰 부를 축적했어요. 솔직히 정말 부럽더라고요. 나도 그때 동서 말 듣고 한번 투자를 해볼 걸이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요.
하지만 여전히 큰 욕심 부리는 건 사치라고 생각한 저희 부부는 아파트 중도금 갚는 것만으로도 빠듯해서 투자할 만한 자금 마련할 여유도 없었거든요. 시아버지 생신날 저는 월차까지 내고 아침부터 잔치 음식 준비를 한다고 정신없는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둘째 동서는 코빼기도 비치지 않았고 시어머니께서도 연신 휴대폰만 바라보며 코인 가격을 체크하고 계셨어요. 셋째 동서도 비트코인 투자를 시작한 듯 보였고 어머님과 연신 코인 이야기를 나눴죠. 뭔가 저만 다른 나라에 와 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저녁이 되자 하나 둘씩 가족들이 오기 시작했고 둘째 동서도 그제야 얼굴을 내비쳤어요. 늦게 온 동서를 꾸짖기는커녕 아주 맨발로 현관까지 뛰어나가시는 어머님이셨는데, 아이고 우리 둘째 바쁜 사람이 뭐하러 왔니? 아버님 생신인데 와야죠. 생신 선물로 안마의자 하나 주문해놔서 내일쯤 올 거예요. 아이고 뭐하러 선물까지. 네 덕분에 퇴직금 투자한 거 벌써 네 배나 올라서 우리가 선물해도 모자랄 판에. 시어머니께서는 둘째 덕분에 집안이 살아난다며 좋아하셨고 둘째 동서 말이라면 팥으로 메주를 쓴다고 해도 믿을 것 같았습니다. 뭐 이해합니다. 재산을 그렇게 불려주는데 둘째가 예쁠 수밖에요. 그렇지만 적어도 늦었으면 저한테 와서 미안하다든지 늦은 이유라도 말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동서, 나 잠깐 봐. 왜요, 형님? 내가 분명히 오늘 음식 준비해야 한다고 문자 보냈었는데 오늘 왜 늦은 거야? 아, 그것 때문에요? 어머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저 오전에는 차트 봐야 돼서 못 간다고요. 형님은 잘 모르시겠지만 요즘 워낙 시장이 빠르게 움직여서 제가 잠깐이라도 놓치면 안 되거든요. 네, 저는 그런 거 몰라요. 그런데 차트고 뭐고 제가 보낸 문자에 답장하는 게 그렇게 어려웠는지. 동서, 내 문자 받았잖아. 그럼 나한테 못 간다고 얘기를 해야지. 잔치 비용 보냈잖아요. 형님이 제 시어머니도 아니고 어머니께 말씀드렸다는데 뭐 이렇게 계속 바쁜 사람 잡아놓고 따지세요. 뭐? 동서 왜 이렇게 사람이 달라졌어? 제가 달라지긴 뭐가 달라져요. 오히려 형님이 제가 돈 좀 버니까 배 아파서 이러시는 것 같은데 그러길래 제가 투자하라고 했을 때 했으면 얼마나 좋아요. 그깟 공무원 월급 얼마나 된다고 돈 벌 기회를 줘도 못 받아먹으면서. 에휴, 뭐? 동서 진짜 무슨 말을 그따위로 해. 뭐 제가 틀린 말 했어요? 이번에 우리 그이 벤츠 뽑았는데 아주머님 그 나이 먹도록 아직 아반떼 타고 다니시죠? 저희 수빈이 미국 조기 유학도 준비하고 있는데 준석이는 필리핀이나 보낼 수 있으세요? 시어머니건 셋째 동서건 다 연락와서 투자 잘해서 지금 세네 배씩은 다 벌었는데 형님 혼자 뭐 그리 대단한 신념인지 부러우면 부럽다고 말을 해요. 주방에서 동서와 저와의 다툼 소리를 듣고는 시어머니께서 주방으로 오셨는데 지금 둘이 뭐 하고 있니? 첫째야, 내가 오지 말라고 했다. 아무리 손윗동서라도 이렇게 사람 불러서 혼내고 하면 되겠니? 정말 어처구니가 없었어요. 누가 혼을 냈다는 건지 오히려 동서한테 훈계받은 건 난데 말이죠.
아니 어머님, 그게 아니라. 됐고 너 일 다 했으면 집에 가라. 괜히 좋은 날 집안에 분란이나 일으키고. 둘째야, 괜찮니? 시어머니의 차디찬 눈빛을 받으면서 저는 그 길로 집으로 왔고 곧이어 남편도 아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남편과 아들을 보자 저는 꾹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어요. 여보, 미안해. 내가 그때 동서 말 듣고 투자만 했어도 당신도 벤츠 타고 다닐 수 있고 우리 준석이도 유학도 보낼 수 있는데 내 고집 때문에. 집에 오면서 곰곰이 생각해보니 동서가 싹수 없이 말해서 그렇지 제 신념 따위 조금만 꺾어놨으면 남편이나 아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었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니 가슴이 찢어질 것 같았어요. 아니야 여보, 나도 순간 혹하긴 했는데 그런 위험한 투자가 결말이 좋은 것도 못 봤어. 우리는 우리 주제에 맞게 차근차근 모아서 살면 되는 거야. 남편은 저를 이해해 주더라고요. 오히려 다독였죠. 아들과 얘기하다 알게 된 사실인데 시아버지 생신날 제가 집을 뛰쳐나가고 남편은 둘째 동서네에게 아주 크게 화를 내고 돌아왔다고 들었어요. 그래도 내 편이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든든해졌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비트코인 열풍은 잠잠해질 줄 몰랐고 둘째 동서뿐 아니라 시어머니와 셋째 동서까지 비트코인에 빠져들었죠. 공무원 사회에서도 비트코인은 가장 핫한 이슈였어요. 아, 어떡하냐. 이번에 적금 깨서 들어갔는데 완전 폭락했네. 마누라한테 걸리면 이거 큰일인데. 김 과장님, 무슨 일 있으세요? 코인 완전 폭락해서 폭락. 나 이제 완전 조진 것 같은데. 회사에서도 비트코인 폭락 소식은 최대 이슈였어요. 정말 며칠 동안 회사에서는 한숨소리만 들릴 정도였거든요. 내 주변에서도 이렇게 많은 사람이 코인을 하고 있었구나. 새삼 실감나는 순간이었어요. 어차피 내일도 아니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시어머니께 전화가 왔고 저와 남편을 집으로 부르시더라고요. 그곳에는 둘째와 셋째 내외가 모두 모여 있었어요. 얘야, 저번에는 내가 미안했다. 그때 내가 좀 흥분한 것 같다. 갑자기 저에게 사과를 하시는 시어머니와 옆에는 뭔가 바라는 눈빛으로 저를 바라보는 둘째 동서가 있었는데요. 형님, 저도 저번에는 제가 실수했어요. 정말 죄송해요. 그런데 다름이 아니라 이번에 코인이 많이 떨어져서 현금 자산이 많이 없어서 그런데 그 형님하고 아주버님 공무원이시잖아요. 그 공무원 대출 좀 받아서 빌려주시면 한 다음 주 정도면 충분히 제가 갚아드릴 수 있는데 좀 빌려주세요. 이자는 잘 차드릴게요. 그래 그래, 힘들 때는 돕고 살아야지. 너희가 공무원이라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른다. 이번 기회에 너희도 제대로 투자 한번 해서 떵떵거리면서 살아봐야지. 코인이 떨어졌을 때가 진정한 기회라며 저희에게 공무원 대출을 받아서 빌려달라는 둘째 부부와 시어머니였어요. 진짜 할 말이 없었어요.
어머님, 정신 좀 차리세요. 아직까지 손해 안 보셨잖아요. 이제 빼세요. 버실 만큼 벌었잖아요. 욕심내지 마시고요. 아버지 퇴직금이잖아요. 거기다가 이것저것 더 끌어다 넣으셨다면서요. 잘 되면 좋겠지만 안 되면 어떻게 하라고 이러시는 거예요. 어머, 얘 봐라. 시애미를 가르치려고 드네. 안 빌려줄 거면 안 빌려준다고 하면 되지. 뭘 이렇게 가르치려고 드니? 형님은 솔직히 공무원 월급 얼마나 한다고. 저 잘 벌 때는 형님 연봉 며칠이면 벌어요. 푼돈 모아봐야 푼돈이에요. 언제까지 그렇게 구질구질하게 사실 거예요? 그래, 난 이렇게 살련다. 그 푼돈 모아서 아파트 샀고 코인만큼은 아니지만 아파트 가격도 잘 오르고 있고 나름대로 우리 준석이 유학자금도 모으고 있어. 우리는 이렇게 만족하고 살 테니까 돈을 벌든 말든 너희 알아서 해. 코인은 언젠간 다시 오른다는 둘째 동서의 말과 달리 매일 폭락을 거듭했는데요. 시어머니도 거듭된 폭락에 아버님 퇴직금까지 날려버렸고 셋째 동선에도 인생 한번 바꿔보겠다고 전세까지 빼서 비트코인에 올인해버렸고요. 물론 가장 심각한 건 둘째 동서네였죠. 코인이 대박나자 도련님께서는 회사까지 때려치우고 집에서 전업투자를 시작했고 욕심은 욕심을 불러왔어요. 한때 작은 건물 하나 살 만큼 벌었던 둘째네는 거듭된 재투자와 대출을 끌어다 쓰다가 결국 비트코인의 폭락과 함께 빚만 잔뜩 남았죠. 참 사람 마음이란 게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가 다르다더니 시어머니 둘째 셋째까지 서로 물고 뜯으면서 싸우는 모습이 참 한심하더군요. 둘째야, 어떻게 할 거냐? 네 말만 믿고 투자했는데 네 시아비 퇴직금이며 다 날렸다. 너희가 어떻게 보상을 좀 해줘야겠다. 둘째 형님, 저희는 형님만 믿고 전세 빼서 넣었는데 이제 어떻게 하실 겁니까? 참 너무들 하시네. 그거 돈 벌었다고 나한테 한 푼이라도 주기라도 했어요? 돈 버는 건 자기들이 벌고 이러니까 나한테 왜 덮어씌우려고 하세요? 진짜 염치도 없으시네. 둘째 말도 틀린 말은 아니었죠. 투자는 본인 선택으로 하는 거지 누굴 믿고 하는 건 아니죠. 하지만 그렇게 무조건 오른다며 이 돈 저 돈 다 끌어들이더니 이제 와서 상관없는 일이라는 둘째 동서도 참. 자기 남편 벤츠 탄다며 제 남편 아반떼 타는 거 조롱하더니 빚 갚는다고 집이며 차며 다 팔았다고 하던데 참 그건 쌤통이다 싶었어요. 이번에 적금 탄 걸로 남편 차 싼타페로 바꿔줬는데 외제차는 아니었지만 남편은 우리 주제에 맞게 꼬박꼬박 돈 모으다 보니 좋은 차도 타본다며 좋아하더라고요. 제 연봉 정도는 일주일이면 그냥 벌 수 있다던 둘째 동서는 지금 목욕탕에서 청소일하고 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와 대판 싸우고는 명절에도 집에 안 찾아오는데요. 시어머니도 정말 염치도 없이 이제 와서 맏아들 부부가 공무원이라 참 든든하다며 저희 부부만 믿겠다네요. 저희 부부는 그럴 생각이 없는데 말이죠.
요즘에도 남편하고 그때 우리도 비트코인 투자했으면 어떻게 됐을까 생각하곤 하는데요. 몇 번을 생각해봐도 저희라고 돈 앞에서 별 수 있었나 싶어요. 투자 자체를 잘못됐다고 생각하진 않지만 인간의 욕심이란 건 멈출 수 있는 부분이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사람이 가진 그릇에 따라 담을 수 있는 물이 정해져 있다는데 투자하고 사업하고 아무나 하는 것도 아닌 것 같네요. 저희 부부는 평범하게 일 년에 한 번씩 동남아 여행 가서 사랑하는 남편 아들과 좋아하는 스킨스쿠버 하면서 평범한 삶을 가진 것에 감사하면서 살고 있습니다. 삶은 누구한테나 소중한 거니까요. 어려운 일들이 많지만 여러분도 평범함 속에 행복한 삶 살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